우리가 이동을 구현을 이제 이렇게 했는데, 이거를 이렇게 하드 코딩해서 뭔가를 사실 표현을 하진 않죠. 사용을 그대로 하진 않죠. 이 아까 우리가 이제 화면에서 그리는 이 네모 또한 이동을 시킬 때 뭘로 묶겠죠, 당연히. 윈도우에서 얘가 이렇게 이동을 할 때 이 친구 또한 하나의 객체로 만들어서 처리를 해줘야 될 겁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게임오브젝트라고 이제 이렇게 클래스를 하나 설계를 해놨습니다. 자, 이 오브젝트라는 말이 뭘까요? 오브젝트. 우리가 사전을 검색을 해보면 자, 물체라고 나오는데 딱히 이렇게 해서 와닿는 것보다는 보통 저는 이제 이미지로 검색을 많이 하거든요. 이미지로 검색하시면 정확히 이제 내 몸에 와닿습니다. 자, 이런 것들을 이제 우리가 얘기를 하는 거죠. 이런 것들. 그죠? 나무가 되기도 하고 버섯이 되기도 하고 이렇게 뭐 복숭아가 되기도 하고. 그래서 게임오브젝트라는 이름을 지었죠. 게임에서 뭔가 화면에 나오는 이런 친구들을 전부 다 게임오브젝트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브젝트라고 이제 우리가 표현을 하니까 지금 보면 여기 공이 있고요. 그리고 뭐 벽도 있고 동전도 있고 글씨도 있죠. 이런 게 이제 다 하나의 게임오브젝트가 될 수 있는 겁니다. 게임에서 꼭 배치되어 있는 그런 움직이는 애들 뿐만 아니라 이런 UI조차도 하나의 오브젝트가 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그러면 이렇게 눈에 보이는 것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사실 이 게임에서는 이 게임이 아마 이렇게 캐릭터가 움직이면 이 친구가 계속 이렇게 생성이 되면서 내 쪽으로 올 겁니다. 그러면 이 동전과 벽을 생성해주는 이쪽 화면에 보이지 않는 클래스나 객체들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오브젝트들이. 뭐 예를 들어서 스폰 매니저 이런 걸 만들었다고 합시다. 1초에 벽을 하나씩 랜덤하게 생성을 해주는 애요. 이 친구도 게임오브젝트가 될 수 있는 거예요. 눈에 보이지 않는 애도 오브젝트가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게임오브젝트라고 우리가 클래스를 설계를 했는데 이 친구는 어떻게 사용이 될 거냐? 게임에서 객체를 표현할 수 있는, 실제 메모리를 할당해서 뭔가 데이터를 표현해내죠. 객체를 표현할 수 있는 표현 가능한 모든 것은 object가 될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이 object, 우리가 이 object를 많이 만들어서 설계를 하고 서로 간에 데이터를 주거니 받거니 하고 해서 프로그래밍 하는 방식을 객체지향 프로그래밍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객체지향 프로그래밍. Object Oriented Programming에서 OOP라고 얘기를 하죠. 근데 이 객체지향 프로그래밍을 설계를 할 때 대부분 이제 많이 조금 착각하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객체지향이라고 하니까 실제 현실에서 일어나는 객체를 이런 클래스 같은 걸로 설계를 해서 내가 데이터를 주거니 받거니 해서 처리를 하는데, 여러 객체 간에 내 생각이 저 객체지향을 설계를 할 때, 객체지향을 설계할 때 어떻게 가냐? 그 실제 객체에 가둬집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예를 들어서 자, 콜라가 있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콜라 객체를 하나 만들었어요. 코크. 그렇죠? 클래스, 그래서 클래스 코크, 코크가 있고 클래스 여기 뭐야, people이 있어요. 콜라 객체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New Coke 해가지고 new 콜라가 있어요. 콜라는 요만큼 들어있어요. 자, 그리고 사람이 하나 있어요. people로 만든 거. 자, 그럼 우리가 객체지향적 설계를 한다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렇게 설계를 할 겁니다. 콜라를 마시는 걸 이제 구현을 한다. 자, void drink Coke Coke. 이거 그대로 넘기면 복사가 일어나니까 원본이 사라지지 않죠. 포인터나 reference를 이렇게 바뀌. 이 안에서 뭐야, Coke 점 점 amount 양에다가 마이너스는 10 이렇게 여기 amount라는 변수가 있는 거죠. 자, 요게 이제 우리가 봤을 때 통상적인 객체지향 프로그래밍입니다. 왜? 콜라를 일반적으로 우리 일반적인 환경에서 콜라를 누가 마셔요? 사람이 콜라를 마셔요. 콜라를 이렇게 받아가지고. 요게 맞아요. 근데 이 프로그래밍에서는요, 더 자율성이 주어져요. 현실 세계에 우리가 굳이 묶여서 생각을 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만약에 이렇게 계속 구현이 되면 이 콜라의 양을 직접 여기에 접근을 해서, 그쵸, 값을 줄이고 있거든요. 네, 지금은 amount 뿐이지만 뭐 콜라를 한번 마실 때마다 콜라 온도도 줄어들어. 그쵸? 그리고 콜라의 양이 줄기 때문에 값어치도 막 줄어들어. 가격, price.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계속 Coke 점 degree 마이너스 뭐 1도, Coke 점 price 마이너스 저기 뭐야, 얘는 막 가격을 하나 조금 마실수록 중고가가 더 팍팍 떨어집니다. 뭐 2에다가 여기 뭐 제곱근 n 뭐 이렇게 해서 계산을 해요. 그럼 내가 이 드링크 관련된 거 뭐 동작을 하나가 여기가 추가가 될 때마다 여기 내가 변수를 뭐 추가를 해요. 그쵸? 그러면 이쪽 함수도 찾아서 고쳐줘야 되거든요. 추가가 계속 새로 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쪽 함수도 찾아서 계속 고쳐줘야 되고, 드링크뿐만이 아니라 저기 우리 집 고양이도 콜라를 마셔요. Drink, Coke. 그러면 여기도 또 찾아서 다 고쳐줘야 됩니다. 그러면은 객체지향을 사용을 하고 있지만 뭔가 우리가 이 데이터가 변할 때마다 영향을 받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아지죠. 이쪽도 영향을 받고 이쪽도 영향을 받습니다. 그래서 요건 이제 기본적인 우리가 생각의 사고에서 조금 벗어나야 돼요. 어떻게 구현을 하냐? 이 콜라를 인자로 받지 않는 거예요. 여기를 함수를 딱 바꿉니다. 그래서 특정 콜라를 받았다. 그 콜라의 양을 줄이는 게 아니라 Coke drink를 구현을 해줘요. 이렇게 호출만 해주는 거예요. 호출만. 그리고 여기도 Coke drink를 호출만 해줍니다. 그러면 이 안에 이제 우리가 drink라는 함수를 구현을 하죠. 그래서 얘는 그냥 뭐냐? 자기 자신의 양을 amount를 10만큼 줄이고 degree는 1만큼 줄이고 price도 2의 n승만큼 줄이고 자기 자신을 자기가 줄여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느낌이냐? 이런 느낌인 거예요. 야, 나 콜라 먹었어. 신호만 보내는 겁니다. 그래서 중간에 우리가 뭐 drink를 이렇게 함수로 호출했지만 뭐 다른 이 함수를 호출하는 클래스를 하나 둬서 얘를 이렇게 동작만 하게 만든다든지 뭐 이벤트 타입 또 뭐 그런 패턴들이 있죠. 옵저버 패턴 뭐 이런 것들. 그래서 동작만 하게 만들고 실제 콜라를 먹고 그 양을 줄이는 건 누가 하는 거냐? 콜라 자신이 해버리는 겁니다. 이렇게 돼버리면 서로 코드가 상호간에 의존성이 지금 엄청 줄어들었어요. 나는 이쪽 한 곳에서만 고치면 여기가 다 영향을 받습니다. 설령 여기 있는 게 뭐 새로 추가가 계속된다고 하더라도 이 안에서만 처리를 해주면 돼요. 그래서 객체지향의 이 핵심이 뭐냐? 실제 현실 또는 우리가 통상적으로 뭐 몬스터가 사람을 공격한다고 했을 때, 그쵸? 몬스터는 지 혼자 허공에 공격을 하고 사람이 지 혼자 피를 깎는 그 독립성, 독립적인 그 동작과 다르게 객체지향을 설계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설계가 가능하다. 요거를 이제 책도 있습니다. 객체지향에 대한 사실과 오해라고 이제 저는 얘기를 해요. 그래서 모든 객체를 우리가 처리를 할 때는 자기 자신이 직접 자기 것을 처리하는 게 제일 바람직하다라는 거예요. 이거를 이제 어떻게 데이터를 뭐 처리를 하게끔 왔다 갔다 하게 할 건지 뭐 그런 이제 설계적인 거는 뭐 여러 기법들을 통해서 우리가 고민할 수 있는 부분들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제 게임오브젝트 이런 클래스를 설계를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원래 그 어플리케이션에 있던 그냥 값들을 이쪽에 옮겨 놓은 것 뿐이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아까처럼 이 값들을 직접 public을 해놓고 사용을 하게 되면 만약에 수정이 됐을 때 여기저기서 수정을 해줘야 될 거기 때문에 다 이렇게 함수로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getSet 함수를 만들어서 우리가 처리를 하면은 또 이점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우리 게임 화면이 여기 0,0이에요. 그리고 여기가 뭐 1600에 900입니다. 근데 캐릭터가 이동을 쭉 하는데 화면 바깥으로 나가요. 그러면은 뭐 화면 바깥에서 움직이게끔 유도하는 게임이라면은 뭐 움직이게 하면 되겠지만, 움직이게끔 유도하지 않는 게임이라면 나가지 못하게 우리가 뭐 예외 처리를 걸어줘야 되겠죠. 그래서 이쪽 앞쪽에다가 if x가 0보다 작으면 뭐 return 이런 예외 코드 처리를 넣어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차피 public 하면 훨씬 편한데 왜 getset을 사용하냐 이런 질문이 나온다고 하면 요것들을 충분히 나중에 뭔가 버그가 일어났을 때 우리가 하나하나씩 예외 처리를 진행해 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바뀌었죠. 그래서 이쪽에 있는 코드를 그냥 전부 다 여기 게임오브젝트의 업데이트로 옮겨준 것 뿐이고 render도 이쪽으로 옮겨준 것 뿐입니다. 그래서 이제 실행할 때는 어플리케이션에선 이렇게 업데이트 그리고 뭐 set position 초기화 처음에 게임 시작할 때 위치 정해준 거죠. 0,0. 그리고 이쪽에서 이제 이 플레이어 업데이트 실행해주고 플레이어 render 실행해주고 그래서 한 단계 또 감싼 것 뿐이죠. 자, 요렇게 우리가 한번 바꿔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한번 각자 뭐 보고 너무 간단하니까 한 10분, 15분이면 다들 바꿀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실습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